이번 시간에는 무화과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무화과의 영양성분, 식이섬유. 무화과는 식이섬유가 매우 풍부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촉진하고 혈당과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도 기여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 비타민 A, 시력 보호와 피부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 C, 면역력을 강화하고 항산화 효과가 있어 세포 손상을 방지합니다. 칼륨, 혈압을 조절하고 심혈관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칼슘, 뼈 건강을 지원하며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마그네슘, 신경 기능과 근육 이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항산화제, 무화과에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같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세포를 손상시키는 자유 라디칼을 중화시키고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기여합니다. 천연 당분, 무화과는 자연적으로 발생하는 당분인 포도당과 과당을 함유하고 있어 에너지를 빠르게 공급해 줍니다. 무화과의 효능, 소화 촉진. 무화과에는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또한 소화 효소를 촉진하는 성분이 있어 소화 시스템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항산화 효과. 무화과는 항산화 성분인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를 함유하고 있어 세포 손상을 예방하고 노화 방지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혈당 조절. 무화과의 섬유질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무화과 잎 추출물은 혈당을 낮추는 데 유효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심혈관 건강. 무화과에는 칼륨이 풍부하여 혈압을 조절하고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트륨 섭취가 많은 현대인의 식단에서 칼륨은 혈압 균형을 맞추는 데 필수적입니다. 뼈 건강. 무화과는 칼슘과 마그네슘을 포함하고 있어 뼈 건강을 증진시키고 골다공증 예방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면역력 강화. 비타민 A, 비타민 C, 다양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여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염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체중 관리. 무화과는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 예방에 도움을 주고 섬유질이 풍부해 대사 활동을 촉진하여 체중 관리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부 건강. 항산화 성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노화를 예방하고 피부톤을 고르게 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화과의 효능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